성경에서 택함의 의미를 바로 분별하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에게 주일 2부 예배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뭐냐 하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재림하는 장면 속에 한 부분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그 광경에서 일어나는 일이 뭐냐 하면 택하신 자들을 이 끝에서 저 끝에서 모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모든 사람들이 다 공중으로 들림을 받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의 재림 때에 기뻐하는 자가 있고 두려워할 자들이 있다고 분명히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에 두려워할 자들이 누구냐 하면 그 재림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주님 재림하실 때에 공중으로 들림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이고, 예수님의 재림 때에 공중으로 들림받는 사람들은 기뻐할 것인데, 그런데 여기서 들림받는 사람들이 모두 다 들림받는 게 아니고 택하신 자들을 들림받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마지막 때까지 주님은 누구를 주님 편으로 삼으시느냐 하면 택하신 자입니다. 택하신 자. 아무나가 아니고 분명히 그 대상자가 택하신 자라는 겁니다. 택하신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택함에 대한 이야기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오늘 주일 1부 예배 때는 우리가 성령에 대한 분별도 중요하지만 이 택함에 대한 의미를 분별하는 것도 성령을 분별하는 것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대개 교회의 성도들이나 목회자들은 택함을 한 번으로 족하다라고 설명하고 있고, 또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가르치고 믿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택함을 받은 것으로 끝났다라고 믿는다는 겁니다. 한 번 택한 것으로 두 번 다시 택함이 없고 그 한 번 택함으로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에 결국에는 심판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믿고 있는 교회들이 상당합니다. 특히 칼빈의 5대 교리를 가르치는 장로교회들은 이 칼빈의 교리에 입각하여 가르침을 받는 교회들이 다 그런 교회들이에요. 한 번 택함, 한 번 구원은, 한 번 택함은 영원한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 것으로 가르치는 교리, 이게 칼빈의 교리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택함으로 믿고 신앙생활 했다가는 마지막 날 주님이 진짜 오셨을 때 그 사람은 택함을 받을 수 있을 수도 있지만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 낙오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도표를 한번 띄워주세요. 제가 성경의 전체적인 부분을 요약을 한 겁니다. 이 택함에 대한 의미가 구약에서 택함에 대한 예시가 있고 신약 성경에서 택함에 대한 예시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 구약이나 신약이나 택함에 대한 모든 예시가 구약과 신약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 구약의 택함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어떤 예시는 택함이 두 번 있다라고 성경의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진리입니다. 근데 이 신약에 가서도 여전히 택함에 대한 교훈을 말씀할 때에 역시나 택함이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오늘 성경을 펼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절대 여러분들은 택함이 한 번이 아니고 택함이 두 번이라는 사실이 성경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택함에 대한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잘 정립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의 예시를 보면 광야에서 택함을 받기 전에 애굽 세상에서 건짐을 받았죠. 자, 애굽이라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들을 하나님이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시간과 때가 되었을 때에 모세에게 명령을 하죠. 내 백성을 구원해 내라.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는 그들을 구원해 내라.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고 명령을 받은 모세가 애굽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30명을 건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온 것이 어디냐면 광야죠. 광야. 광야는 사도행전에 보니까 분명히 광야를 교회라고 영적 의미를 풀어놨어요. 그러면 그들은 세상에서 어디로 나온 것이냐? 교회로 나온 것이죠. 이 사건이 첫 번째의 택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택하셔서 광야 교회로 이끌어냈다는 거죠. 그런데 광야 교회에서 가나안으로 갈 때는 애굽에서 광야로 건짐을 받았던 택함과 똑같으냐? 그 성격이 똑같지 않습니다. 애굽에서 광야로 나올 때는 모든 사람들을 조건 없이 다 택하여서 데리고 나왔어요. 근데 광야 교회에서는 거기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택함은 애굽에서 광야로 나올 때의 그 택함의 성격과는 전혀 다른 택함이었죠.
그래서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택함은 애굽에서 광야로 나오는 택함의 숫자보다 훨씬 더 작았습니다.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간 사람은 1세대에 단 2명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다 죽음을 당했어요. 광야에서 전부 다 멸망받았고 가나안으로 간 사람은 단 둘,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 보세요. 광야 교회에서 가나안으로 그 택함이 제일 중요한 택함이에요. 왜냐하면 애굽에 있는 세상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적인 목적은 광야 교회가 아닙니다. 광야 교회가 어디고 아니고 어디였어요? 가나안이라고 하는 천국이었죠. 그래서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바로 갈 수가 없었어요. 그게 하나님의 법이었어요. 모세에게 야, 네 백성들을 다 끌어내서 가나안에 가서 예배드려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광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광야로 와서 예배드리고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훈련을 하고, 그런 이유를 모두 다 광야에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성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백성들이 이제부터 내 말을 듣는지 안 듣는지, 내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순종의 훈련이 돼야 되는데, 이 순종의 훈련을 어디에서 시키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냐? 광야 교회에서 훈련을 시키겠다는 거죠. 광야 교회에서 테스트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가나안에 가는 택함은 많은 사람의 다수가 조건 없이 다 데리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순종하는 자만 택하여서 가나안 땅에 데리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택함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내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택함을 말하느냐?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주소가 어디예요? 가나안이에요? 교회예요? 교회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가 어디냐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택함은 두 번째 택함이 아니고 첫 번째 택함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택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두 번째 택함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하고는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교회에 온 사람, 광야 교회에 온 사람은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았어, 은혜를 받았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됐어, 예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런 신앙의 고백은 지금 전부 다 애굽에서 광야 교회로 온 택함의 안에 있는 고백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나안을 위한 택함이 하나 더 남았는데, 이 두 번째 택함을 위해서 내가 사는 존재로 살면 이제부터는 광야 교회에서 어떤 고민을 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순종해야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내가 두 번째 택함을 반드시 받아야지, 이런 목적이 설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택함과 두 번째 택함은 결도 틀리고 방향도 틀리고 내용도 틀리고 질도 틀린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애굽에서 광야로 온 이 택함 하나로 만족하고 살고 있다는 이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다는 겁니다. 마치 광야 교회가 천국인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7장 38절 말씀 열어주세요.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어디 있었다고요? 광야에 있었다고요? 광야 교회에 있었다고요? 광야 교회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사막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막이 아니에요. 광야는 그들을 하나님이 광야로 보낸 것은 어디로 데리고 온 거냐? 교회로 데리고 온 거예요. 교회요. 오늘날도 이 구약의 성경의 말씀과 우리가 지금도 똑같이 우리가 이거를 적용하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느냐? 광야에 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에 와 있다고요? 광야에 와 있어요. 영적으로 교회에 와 있다는 거예요. 광야 교회에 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말씀들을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창세기 15장 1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훨씬 전에 창세기에서부터 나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의 백성들이 남의 나라에 가서 객, 손님으로 살게 된다. 그러니까 그들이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네가 수많은 바다의 모래와 같고 하늘의 별과 같은 무수한 자손들이 네로부터 나오겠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아, 네 자손들이, 그 무수한 자손들이 앞으로 남의 나라에 가서 종살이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일찍이 예언을 했어요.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연수도 차이가 없어요. 100년, 200년 하면은 하나님의 예언이 너무 많이 틀리잖아요. 400년하고도 30년이었으니까 400년 동안 거의 정확한 겁니다. 하나님이 430년 동안 네 자손들을 괴롭힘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겠다. 앞으로 심판하겠다. 그 후에 네 자손들이 거기 그 나라에서 큰 재물들을 가지고 나오게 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미리 아브라함에게 예언하고 약속했던 그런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미 언제부터 택했느냐? 아브라함 때부터 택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손들을 아브라함 때부터 택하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셔요. 이미 택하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애굽에서 사망에서 건져 놓으신 거예요. 자, 출애굽기 12장으로 가볼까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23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애굽이라는 나라를 하나님께서 모조리 징치한다고 했잖아요. 모조리 징치할 때에 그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된 백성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괜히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그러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너희들 집 문 출입문 앞에다가 좌우 문 설주에다가 피를 발라놔라. 그러면 내가 종들을 시켜서, 천사들을 말하는 거죠. 심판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어서 애굽 땅을 칠 때 그 천사들이 유월절에 피가 발라져 있는 집에 있는 그 집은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집이라 여길 것이기 때문에 그 죄를, 집을 넘어가게 된다. 유월이 넘어가게 된다. 심판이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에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망에서 건지시겠다라고 약속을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직접 인도하셔요. 출애굽기 13장 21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행하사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왜? 낮에는 너무 뜨거우니까 구름 기둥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밤에는 너무 추우니까 불기둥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인 겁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겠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입어서 애굽에서 광야 교회까지 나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택함의 은혜입니다. 은혜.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립니다. 그럼 택함이 한 번뿐이냐? 절대 아니죠. 광야 교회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 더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택함이 한 번 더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택함이 한 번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착각에 빠지지 마라. 제발 너희들은 알기를 원한다. 택함이 한 번뿐인 것이 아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내가 원치 않으니까 잘 들어라. 그러면서 지금 바울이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택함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저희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히브리 3장 16절, 듣고 경노케 하던 자가 누구뇨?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에 누구에게 노하셨느뇨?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뇨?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러니까 광야 교회의 택함을 받아서 광야 교회에 온 것까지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가나안 땅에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천국에 들어가는 그 약속이 누구에게 미쳤고 누구에게 미치지 못했느냐? 순종하는 자에게는 그 약속이 미칠 것이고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약속이 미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유다서 1장 5절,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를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애굽에서 구원했죠. 첫 번째 택했죠. 그 다음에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했다. 아니, 첫 번째 택함이 영원히 구원이 되고 영원히 심판을 받지 않는 택함으로 보장이 되는 것이라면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멸망한다는 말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애굽에서 구원해 냈어요. 애굽에서 구원해 냈다고 했어요. 구원. 그 구원, 한 번 구원은 끝났다고 하잖아요. 한 번 구원은 끝난 거예요. 그런데 끝난 건데 왜 후에 멸한다는 말씀이 있느냐고요. 그럼 이 앞에 있는 애굽에서 나오는 구원, 애굽에서 택함을 받아 광야로 나온 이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모든 것이 구원이 다 완성됐다, 이렇게 믿는 것은 정말 이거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택함이라는 것은 교회까지의 택함이 이루어진 것이지 가나안까지의 택함의 약속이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가나안에 대한 약속은 주셨죠. 근데 이 약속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이 약속에 대하여 들어오지 못하는 자가 누구냐? 이 약속에 대하여 들어오지 못하는 자가 누구냐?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가나안에 약속이 있다고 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가나안에 약속이 있지만 누가 못 들어간다고 했느냐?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한 자가 누구냐? 순종치 아니한 자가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교회로 들어오는 택함은 이루어졌어요. 근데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는 택함이 하나 더 있어요. 교회에서 어디로 가는 택함? 혼인잔치에 가는 택함이 한 번 더 남았다고요. 아멘. 이 한 번 택함이 더 남았어요. 자, 구약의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택함은 반드시 순종해야 됐죠. 순종. 자, 신약을 보세요. 신약. 앞에 도표 보세요. 신약. 구약의 사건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비유를 하셨냐면 애굽 세상은 사거리 세상으로 비유를 하셨어요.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종에게 시켜요. 야, 사거리에 가서 다 데리고 와. 그래서 사거리에 나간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영적으로 세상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구약의 애굽에서 택하는 사람도 많은 사람입니다. 다수, 다수. 그 다음에 여기 사거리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가서 만나는 대로 데리고 왔어요. 만나는 대로. 다수요, 다수. 그러니까 첫 번째 택함은 누구나 다 택함을 받은 거예요. 누구나 다. 내가 거부하지 않는 이상 누구나 다 뭐 성령을 받았는지, 방언을 할 줄 아는지, 뭐 집사인지 권사인지 이런 거 전혀 따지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혼인자리까지 왔어요. 첫 번째 택함을 받아서 혼인자리까지 왔죠? 자, 여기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아요. 구약의 광야 교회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택함은 아무나 이루어지지 않았듯이 신약의 혼인자리라고 하는 교회에서 혼인잔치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혼인자리에 오고 나서는 주인이 보고 나서 골라내지 않습니까? 어? 저 자는 예복을 입었네. 어? 저 자는 예복을 입지 않았네. 예복을 입은 자만 혼인잔치에 들어갔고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쫓아냈어요. 그러면 예복을 입은 자에 입었든지 안 입었든지 사거리 나가가서 모든 사람들을 다 혼인자리에 데리고 왔는데, 혼인자리 교회에서는 혼인잔치로 갈 때에 예복을 입은 자만 갔으니까 소수입니까? 다수입니까? 소수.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나안에 가는 택함은 또 다른 문제예요. 아멘입니까? 여기에서 택함을 받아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은 첫 번째 택함과 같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예복 입어야 돼요. 예복. 그 어떤 예복이에요? 어떤 예복? 신부 예복 입어요. 신부. 여러분의 자격이 뭐예요? 신부잖아요. 신부. 신부 자격의 예복을 갖춰야 된단 말이에요. 자, 마태복음 22장 9절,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자, 뭐랬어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첫 번째 택함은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데리고 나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430년 동안 종살이하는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올 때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든 불순종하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다 데리고 나온 거예요. 아멘. 선한 자나 악한 자나 교회로 오기까지는 선하게 살았던 악하게 살았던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죄인들의 집합이에요. 여기까지는 죄인들의 집합이에요. 근데 여기서 천국의 장소는 죄인들의 집합이 될 수 없어요. 천국이 교회 같으면 되겠어요?
여러분, 천국이 교회 같으면 안 돼요. 여기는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곳이 그런 거예요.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대로 살고, 죄인들의 집합소니까. 근데 천국 가가지고도 죄인 된 사람 죄인 된 사람끼리 살고 악한 사람 악한 사람끼리 살고, 그렇게 할 것 같으면은 굳이 지옥이라고 하는 걸 하나님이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잘 보세요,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세. 손이 뭐예요 이게 지금? 손이 뭐예요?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했는데 손이 뭐예요? 그렇죠. 이 손 이거 아니에요. 손님들이 많다는 거예요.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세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어찌하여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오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둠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가 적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 이 광야 교회든 혼인 자리든 간에 우리의 현재 있는 주소가 여기입니다. 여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 보세요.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뭐예요? 택한 자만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택한 자만. 자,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혼인자리, 광야죠. 여기에서 하나는 데려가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남겨두는 사람이 있어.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가 광야요, 혼인자리입니다. 혼인자리요, 혼인자리. 혼인자리에서 이게 여기서 택해져야 혼인잔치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혼인자리에서 택해져야 혼인잔치로 들어갈지 않습니까? 예복을 입어야 돼요. 예복을. 거룩한 예복, 신부 예복을 잘 갖춰 입어요. 아멘. 그래서 한 번 택함은 영원한 택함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아니다? 아니다. 절대 아니다.